자, 페이지 백사십칠 쪽에 있는 거 특수한 경우.
음.
어, 별거 어렵지 않은데 설명을 어서 와. 어서 페이지 백사십칠 쪽에 다시 읽어요.
아, 아,
자, 페이지 백사십칠 쪽이에요. 자, 봅시다. 이렇게 나오면 x는 왼쪽으로 보내고 숫자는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야. 페이지 백사십칠 쪽이야. 그러면 플러스 사 엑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지.
네.
마이너스 이 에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죠. 우선 이렇게 남기세요. 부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x로 묶어봐. 뭐로 묶는다? x.
X
그러면 a 마이너스 사 곱하기 x가 되고 얘는 뭐로 묶어줘? 공통인수가 이로 묶어주지.
마이너스
뭐로 묶어준다?
이
이, 이로 묶으면 뭐가 돼? a 마이너스 사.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이제 풀라고 했잖아. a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몰라요.
절대값하고 똑같은 거야. a가 누가 기준? 얘가 영 되는 사가 기준.
사.
그래서 첫 번째 a가 사보다 아예 작을 거나, 응? 그럼 두 번째 얘는 a가 그냥 사로 나봐. 그럼. 절대값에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로 했었죠. 어저께 할 때는. 근데 얘는 사로 나봐. 이제 그러면 세 번째는 뭐가 돼야 되겠어?
사보다 크면
a가 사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가지 구간으로 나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로 나눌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사보다 작으면 얘 양이야 음이야?
음.
음수지. 똑같이 뭐로 나눌 거냐면 얘에다가 a 마이너스 사로 이렇게 나눌 건데 얘가 음수란 말이야. 사보다 작다 했으니까. 그러면 부등호의 방향이 똑같이 나누는 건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요? 바뀌고. 얘 약분돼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야. 이거일 때는. 근데 끝난 게 아니라 얘가 답이 이렇게 세트가 하나가 답이에요. 이거 없으면 안 돼. a에다가 사를 넣어봐. 사 넣으면 뭐 돼?
영.
영이지. 영 곱하기 x는 영이야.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쓰고 여기다 영 넣으면 마팔이 되는 거지. 맞니? a에다 영, a에다 사를 넣어봤어. 아, 그럼 이가 되는 거냐? 사 넣으면 여기도 영이잖아. 아, 영이네. 영이지. 그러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잖아. 그러면 영은 영이랑 같다. 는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여기 등호가 는이 뭔지는 알지? 어, 등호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럴 때는 x가 뭐든 간에 일부터 백까지 만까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억이 되던 간에 뭐가 되는 거요? 영이지. 맞아 안 맞아? 이럴 때는 x값을 구하는 거야. x는 모든 실수가 답인 거예요. 왜? x가 뭐든 간에 영이니까. 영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는이 있으니까. 얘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얘의 답이 얘라고 써줘야 돼.
A가 사일 때 X는 모든 실수라 써야 돼. 이게 답이야. 이것도 있어야 돼. A가 사보다 크다. 그러면 사보다 크면 양이잖아. 그럼 양일 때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이건 답. 얘가. 다시 얘가 A가 사보다 사가 기준, 얘가 영 되는 게 기준. 사보다 작으면 음수지. 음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바뀌어. 그 다음에 얘가 사 넣으면 영이지. 영은 영보다 같을 수 있지. X가 뭐든 간에 영이니까 모든 실수.
네.
A가 사보다 크면 양수잖아. 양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 얘기야. 그래서 얘 자체가 답이야.
음.
그냥 뭐가 다 답이야?
자체.
그냥 이게 이렇게 나눠서 그렇지 이 전체가 다 답이야. 이해됐어? 저거 하나라도 빠지면 틀리는 거야.
네.
하나만 더 해보자.
네.
자, 얘도 마찬가지 X 어느 쪽으로 보내요?
왼쪽.
왼쪽. 아, 나, 나 힘든데 오늘 좀 얘기 좀 해주지. 얘는 플러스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그럼 얘는 뭐로 묶는다?
X
X
X
A 플러스 일 곱하기
묶으면 A 플러스 일 곱하기 X. 얘 무슨 공식 생각나?
합차
그렇죠.
공식.
A 플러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지.
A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가 부등호를 보니까 이게 해라고 했는데 얘가 해래. 근데 부등호가 어떻게 돼 있어? 얘랑 얘랑?
반대로.
반대가 돼 있지.
네.
그러면 이게 음수란 얘기야? 양수란 얘기야?
음수.
음수였단 얘기야. 뭐였다? 음수였다. 봐봐, 부등호 방향 얘가 답이라는데 얘하고 얘의 부등호 방향이 완전 다르거든. 그러면 요 아이가 A 플러스 일이 음수 영보다 유식하게 작다. 음수라고 해서 마이너스 쓰지 말고 유식하게 쓰래. 이게 음수가 되는 거고 A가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쓰는 거야. 그럼 얘로 나눌 거잖아. 맞지? 그럼 나누면 얘 음수로 나눈 거잖아.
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되면 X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고? 바뀌고. 그래서 약분해서 없어졌으니까 왼쪽에 누구만 남아?
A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지. 근데 얘가 답이 얘가 얘랑 같다라는 얘기잖아. 해니까.
네.
그럼 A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어, 그럼 A가 뭐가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오.
끝. 이게 다. 그럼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 물은 거네. 작아야지.
음.
여기 나왔었잖아. 작지? 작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확인 사살까지 해줘야 돼. 하나만 더 해볼까? 아니면 조금 이거 하고서 정리할까? 네. 나 오늘 많이 안 나가려고.
네.
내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더니 하루에 막 한 단어씩 나갔더니 몸살이 나버렸네.
네.
너무 아파.
네.
어, 이럴 때가 있어 얘들아. 내가 지금 너네 평소보다 수업 시간이 세 시간이 더 많아졌거든.
네.
두 시부터 시작해서 밤 열두 시까지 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
아이고.
오늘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어찌어찌 참다가 어제 고삼 애들한테 어, 나 어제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좀 살 것 같다 그랬더니 어제가 힘든 거였어 했더니 어, 어제가 힘든 거였어 했더니 그런데 열한 시 반까지예요? <laughs> 나보고 그러더라고. 어제 그나마 나았는데 이게 어제 너무 마지막 타임에 고삼 타임에 up이 됐던 거야. 열두 시까지 거의 했던 것 같거든.
네.
하고 이게 몸이 이렇게 소리가 나중에는 끊기더라고. 그래서 안 봤어.
아이고.
나 얘기한 거 친구 없어서. <laughs> 근데 너네가 이렇게 하면 어떡해. 울어서. 자, 이거 볼게요. 이렇게 나왔대. 얘가 x가 없지. 얘를 뭐 하겠어, 이쪽으로? 이항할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이비 곱하기 x가 얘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래? 근데 얘 해가 얘인가 봐. 맞아? 이렇게 써있니?
네.
어, 해가 얘래. 그럼 얘 부등호랑 이 부등호랑 같아, 안 같아? 안 같아. 안 같지? 그럼 얘가 뭐란 얘기야?
음수.
음수. 이거 써줘야 돼. 이거 안 쓰면 안 돼. 자, 누가 a 플러스 이비가 음수야, 유식하게. 그러면 a보다 작은 게 이비야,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왜 a랑 b랑 이렇게 나온 거야, 서로 관계가.
네.
이해됐지? 자, 그럼 뭐로 나누겠어? 양변을 a 플러스 이비로 나누겠지. 근데 얘가 음수라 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 바뀌겠지. 이렇게. 맞아? 그럼 얘가 뭐가 돼? a 플러스 이비분의 안 나눠지니까 이렇게 쓰는 거밖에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얘가 뭐하고 똑같아야 돼? 이. 한 번만 여기 밑에다 써보자. 자, a 플러스 이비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쓰기만 하면 돼. 수학은 막 암산하다 어떻게 해야지 막히는 게 아니라 써보면 뭔가 해결책이 나오고 풀었던 데서 계속 나올 거거든. 얘가 이니까 얘가 일분의 이. 뭐 생각나?
영.
대각선으로 곱한 건 같다. 대각선으로 곱한 거 같다. 대각선으로 곱한 거 같다. 그럼 얘 이 곱하겠지. 시작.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지. 얘 이쪽으로 하면 플러스 a지. 얘 이쪽으로 하면 마이너스 사비가 되겠지. 얘 계산하면 삼에이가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비지. a랑 마이너스 b랑 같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서로 반대 부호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반대 부호지. 그러면 반대 부호니까 여기에다가 이 곱하면 두 배 차이니까 작다고 했으니까 맞는 것 같으네. 근데 끝난 게 아니라 우리 어디 계산하랬어요? 요거 지금 이거 계산을 했죠? 공간이 없어서 이제 요거 나온 거야.
네. 네.
그리고 그럼 b가 뭐가 돼야 돼? b가 마이너스 b잖아. a랑 같으려면 a가 더 작아야 된다며.
네.
그럼 b가 얘가 커야 되려면 b가 뭐가 돼야 돼? 부호가 서로 반대지.
네.
그럼 얘가 한 놈이 플러스면 한 놈이 마이너스고 한 놈이 플- 마이너스면 한 놈이 플러스인데 누가 커야 돼?
네.
B가 커야 하잖아.
B.
그럼 B가 뭐- 이쪽이 뭐가 돼야 돼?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그럼 얘가 마이너스고 얘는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래야지 플러스 되니까.
네.
어, 근데 부호가 반대가 아닌데.
네.
아, 마이너스 b니까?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맞는데?
네.
어, 이렇게 돼야지. 여기 서로 반대 부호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b니까.
네.
됐어?
네.
여기다 마이너스 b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얘는 플러스 일이 되겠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네.
이해돼요?
네.
어, 그래. 얘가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겨. 자, 문제 보자.
네. 네.
이 한 다음에 이, 아, b. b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얘가 삼 에이 이렇게 나왔지. 자, b 대신에 누구 넣어?
마이너스 A 아, A.
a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자.
네.
A 대신에 뭘 넣자? 마이너스 b를 넣자.
마이너스 A B.
그럼 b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부등호 마이너스 삼 비가 되겠다. 근데 B, a가 뭐랬어?
네.
아, b가 뭐랬어? B가 뭐랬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b로 나눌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럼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바뀌어요.
바뀌어.
바뀌어요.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바, 부등호 바뀌지. 그럼 얘 얼마 나와?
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일이지. 그럼 이엑스가 얼마야?
네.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마이너스 일. 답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거야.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한 번만 해볼까요?
네.